잠깐. 여기 전등이 하나 나갔고.
저렇게 높은 거 어떻게 갈아?
근데 층고가 저렇게 높으면 어떻게 고쳐야 돼?
오케이.
전등 안 갈면 돼요, 저것도.
예?
안 간다. 작은 방인데 중요한 건 낮에만 들어가요. 밤에는 못 들어가요. 전등을 안 갈아가지고.
잠깐만. Oh my God, oh my God. 석고가 다 떨어, 석고가.
이거 저건 왜 또 뜯어졌어?
아, 이거 어떻게 고쳐?
불 앞 때문에 저게.
아.
여기도 해야 되고. 여기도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데.
여름에 에어컨을 틀었는데 물이 새가지고.
아, 다 이어져 있구나, 이게. <laughs> 아니, 제가 이 집을 그래도 3년 좀 넘게 산 것 같은데 쓰다 보니까 이제 좀 고장들이 좀 많이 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제 집을 좀 수리하는 날입니다.
잠깐만요. 설마 손담비 회원님 혼자 고치나요?
안 돼, 안 돼, 안 돼.
보세요.
오늘이 이삿날이네요.
<laughs> Oh my God. 미치겠다, 미치겠어. 야, 이거 구멍 뚫렸어.
아이고, 구멍이 났네.
에? 누가 하이로 찍었네, 술 먹고.
왜 저?
딱 그거네.
저거 누가 구멍 낸 거예요?
저 진짜 모르겠어요. 아, 모를 거예요. 취해서 그랬으니까.
진짜.
취하면 몰라.
몰라, 몰라.
네, 뾰족한 걸로.
그렇지, 그렇지.
손담비, 손담비.
아, 손담비 씨 술 되게 좋아하시죠?
아니, 저 술 끊은 지 진짜 오래됐는데.
끊었어요?
진짜?
버릇이 너무 안.
아니, 이시언 씨.
예? 제가 한 살 많다는 걸 잊지
아, 맞다. 그랬어요?
여기도 조명은 괜찮은데, 아, 여기도 나갔어.
아이고, 야, 여기서 아주 큰 싸움이 있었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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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야.
뭐야?
와, 되게 잘 붙였다.
여기도 나갔어. 어머, 떨어지는 거지? 어머, 한두 군데가 아니야, 지금.
뭐야.
이사 간다, 이사 간다.
이사 간다. 그래, 이사 가자.
이사 간다, 이사 간다.
그래, 이사 가자.
집 내놓으러 간다, 집 내놓으러.
이사 간다.
부동산.
부동산 간다, 부동산.
그래, 고칠 생각은 하지 맙시다, 우리.
그래. 아, 너무 귀엽다, 쟤.
귀여워요. 하, 날이 좋구만.
뭐야?
그래, 저러다가 벽 뿌갠 거야.
이러다 딱 그거네, 위치가.
그 위치야. 술 먹고
저거네.